레일크루즈해랑, 레일크루즈 해랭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럭셔리하고 독특한 열차 여행 경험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명 움직이는 호텔, 호텔온휠즈로 불린다. 코레일관광개발이 운영하는 이 특별한 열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선 여행 그 자체로 고급스러운 객실, 미식, 문화, 자연 풍경이 어우러진 종합 여행 콘텐츠를 제공한다. 해랑은 태양을 향해 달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이름처럼 전국 각지를 누비며 한국의 아름다운 사계절과 명소를 만끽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다. 열차는 외관부터 남다른 품격을 자랑한다. 푸른색과 금빛이 조화를 이루는 세련된 디자인은 마치 유럽의 럭셔리 트레인을 연상시키며 내부로 들어서면 최고급 호텔을 방불케 하는 인테리어가 펼쳐진다. 객실은 디럭스룸, 주니어 스위트, 스위트, 로열 스위트 등 다양한 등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객실에는 전용 침대, 샤워실, 화장실, 개인 조명, 냉난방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다. 특히 로열 스위트룸은 넓은 공간과 전용 응접실, 대형 창문이 특징으로 달리는 열차 안에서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호화 공간이다. 해랑의 진정한 매력은 여행 중의 여유로움에 있다. 일반 열차와 달리 해랑은 빠른 이동보다 여정을 즐기는 데 초점을 맞춘다. 하루에 여러 도시를 지나며 각 지역의 명소에 정차하고 전문 가이드와 함께 문화유적 탐방, 전통시장 체험, 지역 특산 음식 시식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승객들은 기차 안에서 편안히 휴식하며 창밖으로 펼쳐지는 산, 바다, 논밭, 마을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 특히 봄에는 벚꽃길, 가을에는 단풍길을 따라 달리는 코스가 인기 있으며 해랑만의 로맨틱한 분위기로 신혼여행객이나 특별한 기념일 여행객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열차 내 식당칸은 최고급 레스토랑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한다. 신선한 지역 식재료를 활용한 한식, 양식, 퓨전 요리가 코스로 제공되며 전문 셰프가 직접 요리한다. 조식부터 석식까지 품격 있는 식사가 이어지고 고급 와인과 디저트도 함께 제공된다. 승객들은 달리는 열차 속에서 한반도의 풍경을 배경으로 미식을 즐기며 진정한 이동하는 파인 다이닝을 체험할 수 있다. 또한 라운지칸에서는 커피, 차, 와인 등을 마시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고 피아노 연주나 라이브 음악이 함께 어우러져 더욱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서비스 또한 최고 수준이다. 승무원들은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하며 각 객실마다 세심한 관리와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한다. 일부 코스에서는 한복 체험, 다도 체험, 전통공예 워크숍 등 한국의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다. 이러한 점에서 해랑은 외국인 관광객에게도 매우 인기가 높으며 한국의 오리엔트 익스프레스로 불릴 만큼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다.
해랑은 단순히 호화로운 여행수단을 넘어 대한민국의 문화와 자연을 연결하는 움직이는 문화 플랫폼이라 할 수 있다. 서울을 출발해 강릉, 부산, 여수, 전주 등 전국 주요 도시를 순회하는 코스가 대표적이며 일정에 따라 2일, 3일, 4일 등 다양한 여행 패키지가 운영된다. 여행 중에는 각 지역의 관광 명소와 전통체험, 미식 투어가 포함되어 있어 국내 여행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고 있다. 레일크루즈 해랑은 고급스러운 디자인, 편안한 숙박, 품격 있는 음식, 그리고 한국적인 감성이 조화를 이룬 명품 열차로 평가받는다. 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 천천히 달리는 열차 안에서 사계절의 풍경과 문화를 감상하며 휴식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 해랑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시간을 여행하는 예술로서 대한민국 관광의 새로운 상징이 되고 있다.